네, 반갑습니다. 헤움입니다. 아, 저번 영상 그대로만 따라해 캐릭터 레벨 육성하는 방법에 제가 야생 돼지의 땅에서 약간 비매너를 해도 된다는 식의 내용을 담은 영상에 어, 여러분들 채찍질이 많아서 제가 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둘둘셋을 맞췄습니다. 어, 둘둘셋 요렇게 백사십 제 두 개, 백육십 제 두 개 해서 둘둘셋을 맞췄는데, 어, 기존의 기본 셋에서 둘둘셋으로 했을 때 딜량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자면 기본 셋 같은 경우에는 어, 전사 계열, 도둑 계열, 나머지 계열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 어, 도둑 계열은 팔십 제 방어구 네 세트, 그리고 카오스 작품 투구 플러스 원정대 보스 악세 칠 종을 끼면 되고, 전사 계열은 똑같은데 백 제 방어구 사 세트, 그리고 나머지는 백이십 제 방어구 삼 세트 플러스, 어, 카자투 플러스 악세 칠 종, 요렇게 이게 기본 셋이고, 어, 둘둘 셋은 백사십 제 두 개, 백육십 제 두 개, 조합은 네 가지 조합이 있습니다. 그 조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왜 둘둘 셋을 차야 하냐면, 자, 먼저 기본 셋의 세트 옵션을 보겠습니다. 세트 옵션을 보면, 어, 예를 들어서 치명타 피해를 보면 사십 퍼센트죠. 사십 퍼센트에 카오스 작품 투구에 아마 이십 퍼센트가 있을 거예요. 이십 퍼센트. 자, 이렇게 하면 치피가 육십 퍼센트인데, 어, 둘둘 셋을 하게 되면 한 세트, 백사십 제 세트에 이 세트가 한 개만 사십이 퍼센트죠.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백육십에 이 세트 효과, 이게 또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합치면, 어, 기본 셋보다 치피가 훨씬 높고 다른 스펙들도 많이 높기 때문에, 어, 둘둘 셋을 많이 가는 거고요. 어, 둘둘 셋도 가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먼저 내가, 어, 소자본, 돈이 없어서 최대한 아껴서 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어, 둘둘 셋 조합을 백사십 제를 장갑과 신발, 그리고 백육십 제를 모자와 한벌옷을 가야 됩니다. 이유는 장갑과 신발 백육십 제가 가장 비싸기 때문에 가장 비싼 거를 백사십 제로 돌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돈은 아끼고 싶지만 보스 사냥을 좀 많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육십 제를 모자와 장갑을 갑니다. 그리고 한벌옷과 신발은 백사십 제를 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모자에는 치명타 확률이 있고 장갑에는 보스 공격력이 있어요. 이 옵션들을 보고 구매를 하는 거고, 한벌옷과 신발은 옵션 상관없이 그냥 백사십 제로 구매하는 경우가 있고, 나는 메소를 좀 많이 벌고 싶다, 사냥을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모자와 장갑을 백사십 제, 그리고 한벌옷과 신발을 백육십 제로 갑니다. 한벌옷과 신발에는 메소 획득량 옵션이 있죠. 그래서 그걸 바라보고 가는 거고, 최고 세고 싶다, 난 그냥 무조건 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장, 장갑과 신발, 장갑과 신발을 백육십 제, 그리고 모자를 백사십 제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워가 얼마나 세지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자, 일단 저는 기본 셋을 착용하고, 자, 군단장의 반레온, 하드 반레온을 한번 때려서 딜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스킬은 데몬 임팩트만 때려서, 자, 주얼도 같이 바꾸고, 주얼도 물리 데미지 증가로 바꾸고 한번 다시 checking을 해볼게요. 자, 지금 추가타가 육십만 터지고 기본타가 기본타가 얼마 터지지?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추가타를 기준으로 보면 되나 그냥? 추가타가 지금 오십만, 오십만, 육십만 터지고, 기본타가, 아, 기본타 보고 싶다. 기본타가 대충 백이십만, 백삼십만 터지는 것 같은데, 자, 메모하겠습니다. 지금 기본 셋을 착용했을 때는 추가타가 오십오만 정도 나오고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둘둘셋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둘둘셋 착용했습니다. 자, 둘둘셋을 했을 때는 추가타가 지금 칠십삼만 정도 나오네요. 칠십삼만. 딜이 좀 오르긴 올랐, 올랐네. 진짜 기본 데미지가 저 추가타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보는 방법 좀 쉽게 보는 방법 없을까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둘둘셋을, 둘둘셋을 지금 장만하고, 어, 딜이 추가타 기준으로 이십만 정도 올라갔는데, 어, 이게 본딜로 보면은 한 삼십오만에서 사십만 정도, 어, 올라갔습니다. 삼십오만에서 사십만. 그러면 이게 얼마를 투자해서 그만큼 올라갔는지 한번 생-, 계산을 해보면, 제가 모자를 구억에 샀고 장갑을 십일억에 샀습니다. 자, 그리고 한벌옷도 십억, 신발을 삼십오억에 샀어요. 그러면 다 합치면 삼십, 육십오억이죠. 육십오억. 육십오억이면 마라벨 한 세트랑 지금 거의 맞먹는데, 그래도 마라벨보다는 딜은 더 많이 올라가고, 어, 생각보다 육십오억 쓴 것 치고 생각보다 딜이 많이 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둘둘 셋이랑 기본 셋이랑 일단 제 캐릭터를 기준으로 봤을 때 크게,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고요. 차, 세지긴 세죠. 어쨌든 세지긴 세지는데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고, 효율로 따졌을 때는 무기를 먼저 바꾸는 게 무조건 좋고요. 무기. 무기 다음이 어깨. 자, 어깨에는 물리 데미지 증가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 어깨가 좋고, 그 다음이 둘둘셋, 그리고 그 다음이 마라벨, 그리고 그 다음이 자석펫입니다. 자석펫 풀강도 딜 상승률이 좋기 때문에. 자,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무기, 어깨, 둘둘셋, 마라벨, 자석펫 이렇게 순서대로 어, 바꾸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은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둘둘셋을 바꿨는데도 딜 상승이 크게 없어서 저는 좀 실망을 했고, 어, 돈이 먼저 모인다면 기본 셋을 맞춘 후에 무기를 먼저 백육십 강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그럼 이만 뿅!